알았습니다. 이 사건이 불륜관계로 오해받을 수도 있고 실제일 수도 있는데 불륜관계 사건에 휘말렸던 강용석 변호사가 김민아 씨, 불륜 상대 대상으로 지목되고 있는 김민아 씨의 남편이 자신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사건에서 그 사건을 취하시키기 위해서 그 남편의 인감증명 위임장을 위조하고 또 소취하서를 위조해서 법원에 제출했다는 혐의였었습니다.
아하. 네. 네. 아하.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강용석 변호사는 자신은 김민아 씨로부터 남편의 동의를 받았다고 알고 있었다라고 해서 혐의를 전면적으로 부인해 왔었는데 재판부는 강용석 변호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변호사로서의 지위와 기본 의무를 망각하고 중요한 사문서를 위조해서 비난 가능성이 매우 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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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남편이 아내의 불륜이라는 이런 고통에 추가해서 추가적인 고통을 계속 얻고 있어서 엄벌을 요구하고 있고 강용석 변호사가 전혀 반성을 하지 않고 있다는 이유로 징역 1년의 실형과 법정 구속을 선고하고 말았습니다.
아하. 네. 어제 재판부는 피고인 강용석을 징역 1년에 처한다는 주문을 낭독했습니다. 어제 구속되는 모습 한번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모를 건데. 나중에 말씀드리죠, 뭐.
네.
네.
오늘 뭐 그래도 언론에 한 말씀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아니, 나중에.
항소하실 건가요?
네. 하실 말씀 없으세요?
저렇게 포승줄 그리고 마스크까지 진하게 하고 깊게 하고 이렇게 호송 차량, 법무부 호송 차량에 올라타서 서울구치소로 향하는 모습까지 저희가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김복순 의원님, 사실 이 사건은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사건이긴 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이거는 뭐, 아까 우리 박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강용석 씨와 이 도도맘 김민아 씨죠. 두 사람이 어떤 그 불륜 관계를 맺었는지 여부는 변론으로 하더라도요.
네.
취소하는 과정에서 남편이 이제 그 1억이죠. 손해배상 청구한 게, 그 하는 과정에서 인감증명을 위조하고 그 위조한 인감증명서를 법정에 제출했다.
네.
그래서 이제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 두 개의 조가 형성이 되는데요.
네. 아하. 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지금 강용석 씨의 1년 법정 구속 전에 그 김민아 씨의 재판이 먼저 있었어요.
아하.
그리고 아마 이 남편 쪽에서는 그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로 고소를 할 때요, 강용석 씨 같은 경우는 교사범으로 봤습니다. 도도맘한테 시킨 사람으로 봤단 말이에요.
시켰다. 아하.
그렇게 봐서 고소를 했는데 검찰에서 수사하는 과정에서 두 사람이 공모한 걸로 봐버린 거고요.
아하.
그래서 이제 기소해서 재판에 회부된 건데, 근데 저는 요번에 1년 나온 거 어느 정도 예측은 강용석 변호사도 했을 거라고 봐요.
네.
왜 그러냐면 도도맘 같은 경우가 먼저 재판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 도도맘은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이미 받았어요.
그렇죠. 네.
같은 공범 관계인데 받았거든요.
네.
그렇다면 강용석 변호사한테도 더더군다나 이 법을 그 수호해야 되는 변호사 입장에서 저런 짓을 했다면 저 징역 도도맘이 1년 받았는데 강용석 변호사가 1년 안 받으리라는 보장은 없지 않겠습니까?
네. 더 중화했을 가능성이 크죠. 네.
예, 오히려 더 중하면 중했지.
네.
그래서 담담히 저는 그 본인도 실형 가능성을 예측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했습니다.
네. 네. 하지만 당시에 언론에 대해서는 별 문제 없을 거라고 태연하게 얘기했던 것도 기억납니다. 그러면요, 기억을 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3년 전입니다. MBN 종합뉴스 뉴스팔에 출연했을 때 김민아 씨의 전 남편 목소리 직접 들어보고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12월쯤 한 친구가 집이 전주 쪽이라 가는데 전화가 왔더라고. 아니 형님 혹시 형수 차가 뭐뭐 아니에요? 어 맞아. 저희 동네 근처에 서 있네요. 그게 어디였냐면 강용석 씨 그 변호사 사무실 앞이었더라고요. 출발하네, 내 앞에 출발하네 그러더라고. 전화하고 있는 도중에. 근데 형 옆에 남자가 탔는데 아니야 친구랑 같이 간다 그랬는데 휴게소에서 같이 섰어요. 근데 김민아 먼저 내리고 한 1, 2분 있다 강용석이 내려서 따로 이렇게 일 다 보고 다시 차에 타더라 이거죠. 야 강용석이 맞아? 그랬더니 맞대요. 그러니까 어쨌든 소송을 했고 제 와이프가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장난 아니고 빨리 고소 취하하라고. 무슨 고소를 취하해? 그러니까 이날 또 언론이 나온 거야. 강용석 씨와 A씨 남편 아무 일도 없었다. 고소 취하했다. 난 고소 취한 적이 없거든. 제가 알기로는 그 취하를 하려면 저나 제 변호사가 가서 취하를 해야 돼요. 아니면 위임장을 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내가 취하하지도 않았겠거니와 그걸 누가 취했는지 모르겠어요. 저한테 변호사가 전화가 왔어요. 변호사 갖고 장난하냐고. 당신이 고소하는데 당신 우리한테 상의도 없이 취하하면 어떻게 하냐고.
고소 취하장이 들어갔는데 그걸 본인이 낸 게 아니다.
네, 그러더군요.
뭐 이런 주장인 것 같아요.
네, 네.
본인이 인감증명서를 갖다 냈고, 그 인감증명서를 김민아 씨가 이제 띄어서 갖다 냈는데, 인감증명서라는 걸 띄기 위해서는 본인 신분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띄라고, 취하서 내라고 해놓고도 안 했다고 주장하는 걸로 지금 그렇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네. 그 남편이 고소한 거 아니에요? 형사 고소한 거 아니에요? 사문서 위조.
네, 네.
이거 크죠?
저건 뭐,
사문서 위조 행사, 이거 커요.
저 도도맘을 불러서 물어보시죠.
예?
네, 도도맘을 불러서. 네, 그걸 저한테 물을 얘기가 아니고, 저건 지금 제가 아는 바가 없으니까, 저 두 분 사이에서 알아서.
네. 배경으로 오해받고 있잖아요. 배경으로, 강 변호사가.
<laughs> 그러니까 그게 오해고, 그건 오해고, 두 분이 알아서 할 문제니까, 네, 그건 뭐, 네, 네, 도도맘한테 물어보시든지, 뭐, 저 남편한테 물어보든지, 네네.
그거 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예, 예. 남편 주민등록증 인감 가지고 가서 뛰어갖고 취하해라. 이렇게. 본인은 그 관계없다 이거죠. 그거는 시청자 앞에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다 이거죠.
아, 그럼요.
아니,
네.
장영 교수님, 물론 대한민국은 3심제입니다.
예, 예.
어제 1심이었어요. 대법원 판결까지 뭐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그때까지 무죄 추정 원칙입니다만 어쨌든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전에 송지연 앵커가 진행하는 뉴스와이드에 출연했을 때 모습, 인터뷰 모습 보면 허허 기가 차다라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뭐 법적인 결론이 아직 뭐 남아있다라고 하니까 섣불리 말씀드리긴 뭐했습니다만 정황상 이제 이 많은 것들이 지금 일반인들도 알 만큼 드러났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법원의 판단도 그거였거든요. 지금 좀 전에 강용석 변호사 예전 인터뷰를 보면 나는 모르는 일이, 다시 말하면 나는 모르는 일이라는 무슨 말이냐면 사문서 위조가 나는 그냥 도도맘이, 그러니까 김미나 씨가 가져온 거를 보고 이게 진짜인 줄 알고 처리한 것인지 이게 위조된 것인지 뭐 정말 몰랐다라고 이제 본인이 이야기한 건데 법원 판단은 이거였었죠.
네. 네. 네.
남편이 소를 그 뭐죠?
소를
한 다음에 이틀밖에 안 됐는데 취소한다는 게 말 자체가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상식적으로 도도맘 김미나 씨가 전적으로 위조된 걸 갖고 왔더라도, 그리고 이게 위조가 아니라고 말을 했더라도 이틀 전에 그 소를 제출한 사람이 다시 금방 취소할 수가 있어라고 한 번쯤 물어보고 상식적으로 의심을 해보는 게 맞는데 이걸 받아들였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였었고, 또 도도맘 김미나 씨는 전적으로 강용석 변호사가 하자라고 교사를 했다라고 주장을 했고 여러 가지 정황에서 드러난 건데 사실은 항소하겠습니까?
네. 네. 아하. 네. 네.
라는 기자의 질문에 네라고 말한 것 자체가 사실 조금은 듣기가 좀 민망합니다.
아하, 네. 네. 김민아 씨의 남편의 전 남편이죠? 정확히 말하면 전 남편입니다. 이 손수호 변호사의 목소리 얘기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용석 씨 재판 전에 김민아 씨 재판이 먼저 있었죠.
그렇죠.
1심 재판.
네.
결과가 어떻게 됐었죠?
검사는 이제 징역 2년을 구형했어요.
예.
네, 그런데 징역 1년형이 선고됐고요.
음.
다만, 도도맘 김민아 씨는 본인의 잘못을 반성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징역 1년을 선고하되 그 집행을 2년 동안 유예했고요.
음.
지금 현재 그 집행 유예 기간입니다.
같은 혐의죠, 그럼 두 사람이.
네.
사문서 위조?
처음에 저희가 고소할 때요.
예. 예.
강용석 변호사를 그 교사범으로 고소했어요.
교사범으로, 예.
네, 그런데 검찰 수사를 거치면서 이건 교사가 아니라 함께 공동정범이다 라는 판단을 검찰이 내렸고 그렇게 기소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강용석 변호사와 김민아 씨가 함께 공모해서 역할을 분담해서 여러 가지 서류를 위조하고 또한 법원에까지 제출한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판단이 나온 거죠.
음. 예. 그럼 교사가 아니고 공동정범인데, 김민아 씨는 집행유예고, 강용석 씨는 징역 1년, 법정구속.
네. 네. 네.
차이점 뭐라고 판단하세요?
반성이죠. 네.
아, 반성.
들은 김에요, 이분 얘기까지 들어볼게요. 왜냐면 지금 애초에 강용석 변호사한테 많이 기대를 걸었던 분일 거예요. 김부선 씨 있잖아요. 지난달에 했던 얘기 좀 들어보시고 얘기를 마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능력 있고 똑똑하고 변호사로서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자기는 너무 바쁘니까 강용석 변호사님을 만나서 모든 사건들을 수임하고 의뢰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셨습니다. 강용석 변호사님은 굉장히 변호사로서 법률가로서 유능하고 명석하시고 그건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저는 정치인도 아니고 진영 논리에 빠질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진실을 밝히는데 최선을 다해줄 변호사님이 누구신가.
일단 요거 먼저 짚을게요. 그럼 박성배 변호사님, 김부선 씨 변호를 계속 맡을 수 있습니까? 강용석 변호사가 구속됐는데.
변호사법상 변호사 결격 사유가 규정이 되어 있는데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형 집행이 끝난 때로부터 5년간 변호사 결격 사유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대한변호사협회가 이 사건 판결이 확정되면 징계를 할 수 있는데 업무와 관련된 범죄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제명을 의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아, 네.
그런데 나중 일이죠, 그건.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변호사가 구속되면 실질적으로 변론 활동은 어렵습니다.
네. 아하.
당사자가 변호사를 만나기 위해서는 구치소에 와야 되는데 구치소에 오게 되면 가족들이라도 한번 오게 되면 그날 면회를 할 수 있는 건 한 명밖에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한 사람밖에 못하기 때문에 김부선 씨가 못 오게 되는 거고 오더라도 10분 정도 시간 제한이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제대로 된 변론 활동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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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요. 김복주님, 뭐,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만. 앞서 손수호 변호사도 그랬어요. 김민아 씨 측의 전 남편은 여전히 강용석 변호사 반성하지 않고 있다 이 얘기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공범으로 보는데 김민아 씨 같은 경우는 반성했기 때문에 집행유예로 됐고요.
네.
강용석 씨가.